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지금 이 컴파운드 코인 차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면서 아직 매도를 못하신 분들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여러분들 아직 컴파운드 코인 홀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자, 왜냐? 십이월 달 이 컴파운드 코인의 마지막 탈출 기회, 이 컴파운드 코인의 세력 정보 정보를 전부 싹 다 입수해왔고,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그 단 한 번의 기회 잡을 수 있도록 이번 영상에서 세력 정보랑 정보를 정말 긴급하게 입수해 세력 매집 리스트. 자, 이 십이월 한 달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기실 수도 있겠지만, 자, 지금 미 연준에서 삼 년 반 만에 양적 긴축을 종료하고 금리 인하, 자, 미국에서 다시 한번 돈을 풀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하락이 나왔던 근본적인 이유는 돈이 부족하다. 유동성이 부족했던 그런 불안감으로 인해서 코인 가격이 급락이 나오고 하락이 나왔었는데, 직접 돈을 풀겠다라고 선언한 만큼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십이월 달엔 이 가상화폐 시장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컴파운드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력 매집 코인 리스트 음, 파악하고 그대로만 매일 따라하신다면 십이월 한 달 안에 그동안 손해본 거 그 이상 수익 만들고 어, 손실 복구하고 그 이상의 수익까지 만들어 가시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그렇게 맞춰서 정프로팀이 정착 지원금 이벤트도 준비해왔다. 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지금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 오백만 원 정착 지원금을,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전원 다 조건이나 비용 없이 받아보실 수 있게 계좌 역전의 기회 잡을 수 있는 시드머니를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직접 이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는 거 없으니까 꼭 지원금 확보하시고 십이월 달 알트코인 불장에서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만들어 가실 분들은 꼭 지원금 확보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컴파운드 코인, 자, 여러분들 상장 이후에 횡보가 꽤 길었었고 이번에 팔만 원 돌파 시도 윗꼬리 길게 달고 내리면서 다시 급락 바닥자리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건 뭐냐? 최대 거래량이 지금 이번 급등과 급락을 통해서 최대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라는 거죠. 즉 컴파운드 코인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상단부, 이 박스권 상단부에 쌓여있는 매물을 소화시키는 작업을 선행을 했다라는 거. 이거 여기서 상승이 끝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뭐 컴파운드 코인의 홀더분들이라면 어차피 이번 눌림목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전고점 저항 라인을 싹 다 돌파시키는 강한 슈팅이 나올 건데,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상승이 나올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유동성, 돈이에요. 돈. 수급이란 말이에요. 근데 자, 미국에서 양적 긴축 전략. 이제 가상화폐 시장에 돈이 유동성이 넘쳐나는 한 달이 될 거예요. 연말 연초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컴파운드 코인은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상승시켜야만 하는 정확한 이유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바로 컴파운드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다. 자, 이 일정 여러분들 무조건 파악하셔야 돼요. 왜? lockup 해제라고 하면 여러분들 악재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 빠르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하지만 정프로팀이 확인하고 이 컴파운드 lockup 일정과 세력 정보 그리고 십이월 세력 코인 이 매집 리스트 코인까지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다라는 건데, 자, lockup 해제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악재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 아, lockup 해제면 코인 가격 떨어지잖아, 폭락 나오잖아 라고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리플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도 대규모 lockup 해제를 진행할 때는 뻥튀기 시세 조작이 선행된 폭로가 나오잖아요. 이게, 이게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한다고 욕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욕한다고 바뀌지 않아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몇 년 전부터 이런 움직임이 계속 반복되고 있었고, 자, lockup 해제 일정 이후에는 당연히 하락이 나옵니다. 왜? 펌핑 시켜놨던 코인 가격 고점에서 lockup 물량, 물량 던지니까 차익 실현하고 나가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lockup 해제 일정 이후는 중요하지 않다. 일정 전까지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에 세력들이 상승시키는 요 구간에 편승을 해서 수익을 챙겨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런 정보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결국 시장은 고래와 세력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고 정프로가 백날 첫날 떠들어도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차트를 보고 뉴스를 보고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이런 세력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은. 이 전까지는 그렇게 정보가 없어서 매매를 하고 어쩔 수 없이 또 손해보고 세력실 당했다고 하셨다면, 지금부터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 컴파운드 lockup과 세력 정보 실시간 대응 전략과 함께 실별 세력 매집 리스트까지 싹 다 정프로 구독자분들한테 백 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공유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지금부터는 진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세력 정보에 여러분들의 피 같은 투자금을 투자하셔야 된다라는 거. 거기 플러스로 정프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 달은 역대급 대상승이 펼쳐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의 상승. 왜? 미국에서 돈을 풉니다. 지금 시장이 유동성이 고갈됐다, 유동성이 없다, 유동성이 문제로 하락이 나왔는데 그 문제를 미국에서 직접 해결했어요. 상승이 나올 때 이 상승, 십이월 폭등의 기회, 계좌 역전의 기회에 확실하게 살리시라고 이 오백만 원 정착 지원금까지 함께 지원해드리는 거니까 이거라도 보태셔서, 자, 여러분들 오백만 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가시는 거 맞는데 뭐 사실 오백만 원만 가지고 무슨 계좌 역전이냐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오백만 원으로 컴파운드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타점 한번 잡아도 이 오백만 원이 오백만 원이 아니죠. 최소 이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시드 머니가 되는 거고, 여기에 플러스 십이월 세력 매집 리스트. 자, 이게 무슨 코인이냐? 바로 작전 펌핑 코인입니다. 지금 가상화폐 시장 폭락 나오고 하락 나오는 이 일주일 사이에도 천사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상승은 어렵지 않게 우습게 만들어내는 작전 펌핑 코인. 이 매집이 끝났고 자기 순서 기다리고 있는 이 세력 매집 리스트까지 정프로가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 하락장에서 이만큼의 상승을 만들어냈는데 이제 반등장, 상승장 펼쳐지기 시작하면 천 퍼센트가 아니에요. 천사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오천 퍼센트, 칠천 퍼센트. 여러분 오백만 원으로 오천만 원, 일억 만드는 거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십이월 달에 펼쳐질 겁니다. 또 남들 수익 보는 거 지켜만 보실 분들은 또 똑같이 또 차트 보고 또 뉴스 보고 또 똑같이 매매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런 지긋지긋한 매매 끊어내고 진짜 수익, 수익 보면서 내 나도 계좌 한번 제대로 한번 바꿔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공일공 오삼삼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남기시면 컴파운드 세력 정보, 십이월 세력 매집 코인 리스트, 작전 펌핑 코인 정보까지 싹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정프로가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